도르트신조 제3교리 인간의 부패와 회심 제6항 복음의 구원 능력. 이 조항은 구원에 이르는 길을 하나님께서 복음 선포라는 외적 수단을 통해 이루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선포한다. 하나님은 인간의 타락과 무능에도 불구하고 죄인에게 직접 임하시기보다 먼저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을 보내어 외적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전파하게 하셨다. 이 외적 사역은 인간의 내면을 바꿀 능력을 가진 도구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사용하시는 필수적 통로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심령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생명의 씨앗이 된다. 헬라적 전통에서는 진리는 사변을 통해 내면에 계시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외적 선언보다는 지성의 각성과 통찰, 내면적 이성이 강조된다. 복음 선포는 지식의 전달로 간주되며 그 진리는 받아들일 만한 논리적 근거가 있어야 수용 가능하다고 본다. 하지만 도르트 신조는 이를 전면 부정한다. 복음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다. 로마서 1장 16절. 스콜라주의는 복음 선포를 은혜에 이르는 외적 수단 gratia praeveniens로 인정하면서도 그 수용 여부는 사람의 자유의지와 협력 cooperatio에 따라 달라진다고 주장했다. 이것은 복음을 선택 가능한 제안으로 전락시키며 복음이 가진 하나님의 능력성과 주권성을 심각히 훼손하는 오류로 이어진다. 도르트 신조는 이러한 사상을 거부하며 복음은 선택적 제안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된 선포이며 그 자체가 생명력을 가진 유기적 말씀임을 강조한다. 히브리적 관점에서는 말씀 다바르 자체가 능력이고 생명이다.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창세기 1장 3절처럼 그의 말씀이 곧 존재를 창조하고 구성하는 실체다. 복음은 단지 인간에게 들려지는 정보가 아니라 심령에 심겨져 존재를 형성하는 실제다. 예레미야 31장 33절, 에스겔 36장 26절. 복음 선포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해 존재적으로 다가오시는 사건이며 외적인 말씀이 내면에서 심령을 가르고 깨우고 살리는 말씀으로 변형되는 것이다. 히브리서 4장 12절.